그게 응.
어머니, 증평에는 언제부터 사셨어요?
증평?
네.
증평 언제부터 살았느냐고? 열다섯에 시집 와서 열다섯, 이 구십 도로 여기서 살았어. 그러니까 잔뼈가 <laughs> 여기서 굵었어요.
일찍 시집 오셨네요.
예. 시방 생각하면 참, 아유. 아들이 삼형제, 딸이 둘. 그래서 이제 오남매를 아들, 딸을 뒀어요. 그러는 게 그것이 또 제일 대견스러워요. 내가 생각을 해도. 그러니까 시방 없어서 옛날에 없어서 공부를 많이 못 시켰어도 아들이 셋인데 아들 둘만 대학을 가르쳤어요. 그래도 대학 안 가르쳤어도 다 그냥 잘 먹고 잘 사니까, 잘 사니까 그것이 제일 행복하고 좋고 애들 잘 하고 그러니까 뭐 내가 이제 건강한 것만 바라면 되는데 글쎄요, 이제 나이가 먹어 그런지 그렇게 <laughs> 건강하들 못하고 그냥 병원 댕기면서 또 저기 저, 저 공공근로 다니고 그러니까 뭐 그냥 쓰고 애들이 이제 잘 하고 그러니까 좋아요. <laughs> 엄청 힘들었지요. 열다섯에 시집을 왔는데 이 비나를 찔를지를 알아. 머리도 글쎄 시어머니가 이렇게 비껴줘서 이 비나도 음? 시어머니가 찔러주고 그렇게 했어요. 아주 딸마냥 그렇게 시어머니가 그렇게 해서 키우다시피 한 거지. 그랬는데 아유, 그게 글쎄 시방도 그런 게 안 잊어버려지고 그렇게 <laughs> 아, 어떻게 그래도 살아왔나. 그래도 시어머니 시아버니 잘 그 그늘르고 살았다는 거, 그런 거 생각을 하면 참 고생도 많이 했어요. 고생도.
어떤 게 제일 고생스러우셨어요?
아휴, 제일 고생스러운 게 글쎄 처음에 시집 와가지고 몰라서 뭐를 할 줄을 알았나. 친정에서 그냥 조카하고 동생하고 한양 나서 똑같이 크는데 그거 그냥 업고 나가고 잠은 와서 <laughs> 재우고 또 하나 업고 나가고 일하다 시집을 옮겨. 열다섯에 뭐를 알아. <laughs> 그러니 글쎄 아이고 고생 제일 고생스러웠던 게 그거 갖고 여적지 살아온 게 참 나이 먹어서로 뭐 시방은 저 괜찮지만 그 전에 고생한 거 말도 못하지 뭐. 생각나는 거는 저 동네 사람 다 모를 심고 우리만 못 심고 가지고 농사를 못 질 때 그게 제일 고생스러웠어요.
왜요?
먹고 사느라고. 물을 못 심고서 쌀이 있어야지. 그래서 애들은 이렇게 크고 그럴 때 사느라고 엄청 고생했어요.
그래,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남편분은 잘 도와주셨어요?
그렇지. 남편은 뭐 더 이상 나한테 잘할 수가 없이 그렇게 남이 좀 저기 인구부부라고 하고 그랬어요. 그랬는데 한갑전에 진갑에 갔어요. 진갑에. 아니 뭐든지 힘든 일은 안 시키고 자기가 제일 해요. 저 심지어는 저 나물 솎고다가 다듬어서 씌워주고 <laughs> 그렇게 정도로 잘했어요. <laughs> 나한테는 뭐 참 더 이상 바랄 게 없이 잘해, 잘하다가 진갑에 갔어요. 진갑에. <laughs>
너무 일찍 가셔서 서운하셨겠다, 그쵸?
그렇지요. 아쉬웠지요. 고생 많이 하다 갔어요. 사 년을 병원에 다니다가 갔어요.
어떤 때 제일 생각나세요? 옆에 같이 있었으면 하고.
같이 있었으면 하는 게 뭐 한두 가지가 <laughs> 다 그렇게 나한테 잘했기 때문에 뭐 별거 다 생각나지요. 아쉬운 생각. 들에를 가도 나 조금도 뭐 손에 들고 오지 못하게 해요. 자기가 지고 온다고 하고 자기가 가져온다고 하고 그렇게 한 것이 또 생각나고, 이 집안에서도 집안 일도 집안 일도 힘든 거는 자기가 해요. 이 저기 여자들 일이라도 그렇게 잘 거들르고 그렇게 한 거 그런 거 제일 생각나지. <laughs> 예, 잘 컸어요. 그렇게 우음씨 살았어도 참 잘 컸어. 우리 맏이 아들이 시방 육십일곱이요. 그 다음에 딸인데 그게 육십다섯이고 두 살 더 어린데. 그래서도 그때 연필료만 하면 볼펜 깍쟁이다가 꼬여가지고 쓰고 그래서도 배웠어요. 그래도 잘 배워서 애들하고는 뭐 속 썩은 거 없고 혼인할 때까지 잘 커서 그런 거 가지고서는 심 안 들었는데 그런 게 시방 잘 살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뭐 시방 뭐 고생스러운 건 없고 나 그저 아픈 데 없고 갈 때까지 건강했으면 그거 제일 바라고 있고요. 애들도 잘하고 그러니까 뭐 행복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. 시방은. 나만 괜찮으면 뭐 다른 거는 걱정할 거 없으니까 애들 밥은 먹고 살고 뭐 손 안 벌리고 내가 걱정할 거는 없으니까. <laughs> 내가 이렇게 참 잔뼈가 여기서 굵고 여기서 여태까지 사는 게 참 행복하고, 또 나이 먹어서 여기 노인 회장 했다는 것도 그것도 응? 내 마음에 아이고 그래도 그거를 여 회원들이 잘 해주고 이제 했으니까 했지만 그래도 그것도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 나이 먹어서 아이 나는 못한다고 했어도 그걸 하라고 해서 사 년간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것도 참 나는 좋은 일을 했다고 싶은 생각도 들고, 그때는 뭐 이 코로나 움써서 했으니까 그때는 한 달에 한 번씩 꼭 저기 지회에 모여서 회하고 그렇게 다녔지. 내 돈 써가면서. 그때 한 사람들은 돈 한 푼도 구경 못했어요. 시방은 그래도 뭐 여비라도 주는데 그때는 그런 거 없었어. 그럴 때 했어요. 그래요. 시방은 뭐 어려운 거 없고 그냥 애들도 잘 도와주고 하니까 걱정할 거 없고 <laughs> 나만, 나만 건강하면 되겠어요. <laughs> 행복, 행복하게 살고 있으니까. 옛날에 살아온 거는 말도 못하지만 그래도 기억 남는 게 그게 제일 처음에 와서로 아무것도 모를 때 그렇게 시어머니가 이렇게 머리 빗겨서 비나 찔러서 그렇게 해준 거, 그게 그렇게 제일 시방까지도 안 잊어버리고 그렇게 기억에 남아요. 그게. <laughs> 아니 글쎄 시방은 뭐 어떻게 살고 있어. 나만 건강하고 자식들 속 안 썩이고 잘 하고 있고, 제일 내가 반가웠던 거는 시방까지 아들 승진할 때, 예, 아주 그게 <laughs> 제일 어? 반갑고 시방은 그렇더라고. 좋은 게 애들 건강할 때 바라고 애들 건강하게 잘 살고 있고 승진했다고 할 때 그때 그렇게 좋고 그렇더라고. <laughs> 그런 게 제일 행복이야. 그런 거 볼 때. <laughs>